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호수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 카파르나움으로 떠났다. 이미 어두워졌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아직 그들에게 가지 않으셨다. 그때 큰 바람이 불어 호수의 물결이 높게 일었다. 그들이 배를 25이나 30 스타디온쯤 저어갔을 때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셔드리려고 하는데 배는 어느새 그들이 가려던 곳에 가 닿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원래 오늘 딴 신부님인데 그 신부님이 그 교구청 전례 담당이셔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오늘 일독서와 복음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한마디로 이겁니다. 교회 문제 많더라. 맞죠? 원래는 복음이 앞서 배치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뒤에 사도행전의 부분이 배치되는 게 맞을 겁니다. 그죠? 어쩔 수 없이 이 미사 안의 전례상의 순서에 따라서 먼저 독서를 읽고 복음을 읽었는데, 당연히 예수님과 사도들 안에서의 그 일어났던 사건이 우선되고, 그리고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났던 일이 그 뒤를 따릅니다. 그리고 그 두 안에서 우린 모두 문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독서를 잠깐 살펴볼게요. 일단 미사 순서에 따라서. 문제는 뭐였죠? 배급이 제대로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급이 제대로 안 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이제 봉사직이 최초로 등장을 하는 겁니다. 사실 사제직이라는 직분보다요, 그 사제직은 당연히 사도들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지만 성경 안에서 드러나는 봉사직의 가장 우선은 부제들입니다. 부제들. 그러니까 공인된 성품은 부제였습니다. 사제는 그 뒤에 생겨난 거예요. 주교님은 당연히 있었고 사도들이 있었죠. 그리고 생겨난 직분은 부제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얘기하려는 건 그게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하는데 그래서 봉사직이 생겨납니다. 그런데 그 문제 이전에 선행 요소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모이고 있는지, 이 사람들이 왜 이런 문제를 겪어야 되는 그 전초기지가 뭔지, 그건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점점 모여들게 되고 사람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 문제가 이어지는 것이고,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A라는 봉사직이 생겨난 것입니다.
사람들이 더 많이 모여들고 그리고 그 모여든 안에서 사람들이 그냥 하느님을 찬미하는 것만으로 부족하게 돼서 전례라는 것이 점점 점점 형성되게 되고, 그리고 그 전례 안에 그냥 전례만 하니까 재미가 없더라는 거죠. 이제는 노래도 불러보자 해서 또 노래를 부르는 직분이 생겨나는 거고, 그 노래를 부르는 직분을 그냥 노래만 시키니까 잘 못하더라, 교육도 시키자 하면서 지휘자, 성가대, 복사단 이런 것들이 다 생겨나게 된 겁니다. 우후죽순처럼 늘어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의 근본은 말씀을 합당하게 올바로 전하기 위해서 나머지 것들이 생겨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주객이 전도되어 버리게 되는 거예요. 신부님 오늘 레지오 해야 돼서 미사 못 갑니다. 이상한데. <laughs> 미사를 잘 하기 위해서 레지오가 있는 게 아닌가? 신부님 오늘 이런 모임이 있어갖고 뭐 이렇게 봉사하고 이런 거 제가 뭐 하겠습니다. 이상한데 봉사를 잘 하기 위해서 그런 게 있는 게 아닌가? 정말 엉뚱한 활동들을 이제 목적으로 삼아버리고 인간들이 만들어낸 법규를 하느님의 법규를 앞에 내세워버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는 하느님의 뜻에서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열두 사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식탁 봉사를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식탁 봉사를 하기 위해서 하느님의 말씀을 제쳐버립니다. 뭔가 이상해요. 지금의 교회 안에서 이런 이상한 모습을 올바로 잘 발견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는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인간의 활동을 하는 거예요. 하느님의 활동이 아니라요. 그들이 뽑힌 이유는 우리가 그들에게 이 직무를 맡기고 우리가 기도와 말씀에 전념할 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교회는 가장 그 근본에 기도와 말씀 선포라는 핵심이 존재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라진 교회는 그 나머지 수많은 활동들을 다채롭게 하고 있다 하더라도, 온갖 행사로 1년 내내 점철되어 있다 하더라도, 수많은 단체가 구체적으로 활동하고 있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는 단체가 되는 거예요. 세속의 단체보다 더 못한 단체가 되는 겁니다. 기도와 말씀 선포가 없기 때문이죠. 수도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말씀이 사라진 수도회, 기도가 사라진 수도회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이렇게 하느님의 뜻에 합당하게 봉사자를 뽑고 그들에게 안수하고 그들에게 직무를 나누어 줌으로 인해서 하느님의 말씀은 더더욱 자라나 예루살렘 제자들의 수가 크게 늘어나고 심지어는 그동안 반대하고 있던 사제들의 큰 무리도 믿음을 이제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복음은 더 재미있습니다. <laughs> 나 혼자 재밌나? <laughs> 자, 배라는 것은 바로 교회를 상징을 합니다. 그 초창기의 배 안에는 사도들밖에 없었겠죠. 짜들아 몇 명 안 되니까. 그런데 희한하게도 요 당시에 요한복음 안에서 나타나는 이 배 안에는 누가 없어요. 누가 없을까요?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일단 이들은 자기들이 배를 운영을 해서 꾸려나가고 일단 출발을 시킵니다. 그런데 그 출발이 잘 되겠습니까? 때는 밤이라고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안에서 빛과 어둠의 이 분명한 대조는 우리의 영적인 면모의 대조를 나타내는 겁니다. 빛은 우리가 기쁘고 활성화되어 있고 주인이 있어서 안정감을 느끼는 때고, 밤은 무언가 유혹이 다가오고 시련이 다가오고 어둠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호수로 내려가는 거죠. 자기들이 뭔가 해보겠다고 나간 겁니다. 그런데 이미 어두워졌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아직 그들에게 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안 갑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자기 힘으로 무언가 할 수 있다는 영적 교만에 사로잡혀 있을 때는 그들에게 다가서지 않습니다. 인간 안에 정말 하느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가 형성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 스스로 아직까지는 내가 뭘 할 수 있어, 아직까지는 내가 이렇게 중요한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하는 생각이 속에 형성되어 있을 때는 하느님은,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서지 않습니다. 이제 일이 시작됩니다. 큰 바람이 불어서 호수의 물결이 높게 일기 시작합니다. 본당을 딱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어떤 공동체를 이제 시작을 딱 해서 아, 이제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때는 실제로는 하느님이 그 안에 없이 인간의 능력, 남은 사랑의 능력으로 그것이 운영되고 있어요. 그런데 조만간에 일이 일어나죠. 공동체 안에서 불화가 일어나고 서로 다투고 싸우고 시기가 다가오고, 그러니까 뭐 시기, 뭐 질투, 뭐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도 처음에 부부가 만나면 다 좋잖아. 얼마나 좋습니까? 내 안 살아봐 모르겠다마는 좋대. 헌데 얼마 안 지나서 금방 시련이 시작이 됩니다. 싫대요. 전에는 당신 방구 냄새도 향기롭다 하더만 이제는 다 싫대. 살아 숨 쉬는 것 자체가 싫대. 큰일 났어. 자, 그런 시련이 마구 다가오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다가오시는 거죠. 이제 준비가 된 것 같다. 헌데 더 재밌는 일이 일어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어서 배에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주님이 아니고 어머야 저기 뭐고 유령 아이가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실 때 우리는 그것을 기쁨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느낍니다. 무슨 말인지 가르쳐 드릴까요? 부부가 시련을 겪을 때 그 아내가 옆 동네 가갖고 이제 막 자기 남편 욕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때 누가 충고해주는 말이 달갑게 들릴까요? 아이고 그래 힘들지. 요새 남자들 다 그랬다. 뭔데 빠졌다. 야, 니 갈라서 뿌라. 이런 말 달콤하게 들립니다. 왜? 자신이 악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실제적인 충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충고, 그래도 네가 한번 용서 더 해보고 정말 하느님 앞에 묵상하고 성찰해보고 기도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말은 그 사람에게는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왜 이딴 소리를 나한테 하지? 왜 내 말에 동조해주지 않는 거지? 감 잡으셨죠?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 안에 진짜 예수님의 말씀이 다가올 때는 그 공동체를 정말 올바른 길로 이끌고 바람직한 길로 이끌려는 초대의 말씀인데 그 말씀이 두려움으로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얘기하죠. 나다. 아, <laughs> 짧다, 그죠? <laughs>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나다라는 말은 너희는 이미 나를 알고 그로 인해서 나는 나다라는 표현으로 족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이 와서 그들에게 그런 얘기를 전하려고 시작을 할 때는 저는 심리 상담 상급 자격증 갖고 있고요. 어떤 대학교 뭐 석사과정 거치고 무슨 대학원 박사과정 거쳤으니까 제 말을 믿으셔도 됩니다. 무슨 말이죠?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 합당한 것들로 자신들을 정당화시켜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나다. 나는 곧 있는 자 그로다. 야훼. 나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하느님의 감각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하느님이 당신을 나다라고 하는데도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다행히 알아들었어요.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이시군요. 하느님이시군요. 세상의 창조주시군요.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 주셨군요. 처음부터 알고 계셨군요. 그러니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셔드리려는 순간 어느 코미디언 말처럼 하려고 하고 있는데 배는 어느새 그들이 가려던 곳에 가닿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우리 공동체 안에 진짜 진실되이 모시려고 시도만 해도 우리의 목적은 달성되기 시작합니다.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모든 시련은, 모든 어려움은 하느님을 우리 삶 안에 수용하도록 우리가 허락하는 순간 우리 의지를 세상에 내 힘에 집중시켜 있는 것에서 하느님께로 바꾸는 순간, 이것을 전문적인 용어로 회개라고 부릅니다. 회개하는 순간 해결돼 버립니다. 아멘.